자, 벚꽃을 보면 시한수.
시한수?
응.
벚꽃 네가 이뻐봤자지. 미니가 있는데. <laughs> 아니야?
와. 이제 조금 피고 있는, 아직 본격적으로 핀 건 아닌데 아마 다음 주쯤 돼야 자기가 말하는 벚꽃 그 잎이 이렇게 막 날리면서 이제 꽃가루를 날리며 이런 그런 때가 올 것 같아.
근데 찾아봤을 때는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가 만개라고 했는데.
올해는 날씨가 참 변덕스러워서 벚꽃 같은 남자. <laughs> 왜 웃어? 자기 내게 그런 남자야. 벚꽃 같은 남자.
무슨 뜻이야?
봄바람 같은 남자. 내게 봄을 가져다 준 남자라고.
오,
겨울 같던 내 삶에 봄을 가져다 준.
봄바람이 불어서 봄이 오는 게 아니고 봄이 와서 봄바람이 부는 거야?
오, 오늘의 명언.
<laughs> 아, 진짜 왜 저래?
우와, 명언. <laughs> 영상 하나당 명언 하나씩이야? <laughs>
아, 진짜.
김종국 오락. 봄바람이 불어서가 아니라 봄이 와서 봄바람이 부는 거다. <laughs>
아, 근데 배에 뭐가 들어가니까 또 텐션이 올라오는구만.
아니, 근데 약간 가끔씩 바람 부는 게 좀 춥긴 해. 튤립 맞지, 이거?
응, 틀리.
근데 튤립이 이런 데 자라는구나. 와.
이런데 잘하는 게 아니고 이런데 심은 거 아니야?
아, 그래? 나는 약간 무슨 이탈리아 정원이나 영국 왕실 정원이나 그런 데서 자라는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진짜 예쁘긴 하다. 근데 빨간색이 좀 그냥 빨간색이 아니고 되게 그 눈에 띄는 빨간색이야.
근데 꽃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것 같아. 그냥 뭐 나이가 들면 꽃이 예뻐진다 그래서 아, 내가 나이가 드는 건가 했는데 우리 캠퍼스에 꽃이 피잖아? 지나가다가 다 찍어.
애들이 다 사진 찍지? <laughs>
그래서 아니, 아니네. <laughs> 꽃은 누구나 다 좋아하네 하고. 와, 와, 요거 진짜 예쁘다.
이게 그걸걸? 무슨 그 쌀밥나무인가?
조팝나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여기 그게 편말이야. 안개나무라고 이게?
아니, 안개나무 다른 거겠지.
안개나무라고 썼어. 아닌가?
쌀밥나무는 뭐니? <laughs> 우와, 여기가 벚꽃 동산이에요.
뭔가 쌀밥 같지 않아?
근데 사실 벚꽃은 우리 동네에도 많이 폈어요. 일산이 또 벚꽃 엄청나잖아. 근데 이제 그냥 분위기 내고 싶어서 여기까지 온 거죠. 벚꽃을 보면 그 생각이 난다. 우리 동네에, 우리 아파트 앞에 살구나무가 하나 있었어.
평양? 어,
걔가 진짜 봄만 되면 요맘때만 되면 하얀 꽃이 피고 좀 이따가 살구가 맺히고 그 나무를 동네 애들이 그냥 올라가서 놀고 내려와서 놀고 엄청 그게 애들 놀이터였거든. 그래서 난 처음에 벚꽃나무가 살구나무인가 그랬는데 북한에 벚꽃이 없잖아.
없어, 없어. 평양은 가로수로 살구나무를 제일 많이 심고, 은행나무 좀 심고, 그 다음에 그 뻐뿌라나무랑 방울나무 뭐 요 정도 있었던 것
뽀뿌라나무, 측백나무도 많았는데
같아. 측백나무는 이제 그 건물 앞에 울타리로 많이 심고.
뽀뿌라나무가 엄청 많아가지고 뭐 털 막 계속 날렸었잖아 한때는.
어우, 야, 여기 사진 맛집이다. 찍어줄까?
Spring is here. 봄이래요.
이야, 예쁘긴 하네.
여기 있지요, 봄이. 이내 마음 한 송이 들꽃이 되요.
여기서 이러면 안 돼.
그대 가는 길 위에 피어 있으리. 아유, 어지럽다 이제는. 너무 예쁘다 근데. 와, 야, 만개했어 진짜 꽃이.
와,
꽃이 예뻐 내가 예뻐.
너는 나에게, 어?
꽃이 예뻐 내가 예뻐.
아니, 너가 예쁘지.
<laughs> 근데 왜 그걸,
아니, 이게 망설인 게 아니라 좀 더 멋있게, 좀 더 감동을 주고 싶었는데, 잉크가 부족해서 그냥, 당연히 너가 더 예쁘지.
아, 꽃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예뻐지네.
얘네는 봄에 한철 피는 꽃, 너는 지지 않는 꽃. 야, 괜찮았다.
<laughs>
<laughs> 야, 괜찮았다.
야, 이거 맨날 맨날 이런 테스트 하다 보면 언젠가는 문학가가 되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았다. 나도 만족했어. <laughs>
야, 그러니까 나는 자기의 마음에 감동하려고 하는 건데 자기는 자기의 문장력에 감탄하는 거잖아. 아,
예리한데? <laughs>
그래, 그거야. 너 어디요?
아, 그래서 감동하지 않았어? 괜찮지 않았어?
좋았어. 아, 너무 예쁘다. 꽃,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아, 와.
가자며. 꽃이 별로 안 보인다고.
아니야, 여길 왔어야 돼.
그러니까 올라오니까 있네.
와. 여기서 촬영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러지 않을까? 뭔가? 그럴 것 같아.
사진 하나 좀 찍어줄까? 카메라도 갖고 오긴 했거든.
꽃가루를 날려.
무슨 노래야? 나 처음 들어.
뭐, 레드벨벳 노래야. 들려 하는 거 있어.
원래 벚꽃 노래는 봄봄봄 아니면 어찌 그렇게.
봄바람 휘날리며.
벚꽃이 그렇게 더 예쁘냐 멍청이들아.
와. 아, 여기가 hot place네. 여긴 완전 진짜 벚꽃 길이네. 와, 여기 벚꽃 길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오, 새까만 꽃이 하나 기어들었습니다. 이야.
아니, 한국에 왔는데 그때 내가 하나원에서 나와가지고 한국생활 시작했을 때가 3월이란 말이야. 2016년 3월 24일 날에 하나원 나왔으니까 좀 이따가 이제 4월이잖아. 근데 어디를 가든 거리에서 막 봄바람 휘날리며 이거랑 <laughs> 이 노래가 계속 나오는 거야. 벚꽃 연금이라고 해마다 이제 벚꽃 시즌에만 나온 노래여. 그때마다 막 그 저작권이 또 많이 들어온대. 그래서 근데 그게 해마다 그때 시즌에 계속 이 시즌에 나오더라. 그 노래들이 어디 가게를 가면.
올해는 잘 안 들리네. 아직 한 번도 못 들었어, 올해는. 아직까지 4월인데.
올해는 뭐 이런저런 또 일들이 많았잖아.
아, 다른 봄이 왔지. 그래.
그때 이제 또 생각이 났지.
뭐가?
또 탕구댕이 생각이 났지. 북한 생각이 났지.
왜? 어떤?
북한에서 이 4월달 되면 무슨 노래가 나와?
만경대 생각했어?
무슨 노래가 나와? 북한에서 4월달 되면.
4월이 되면? 그 4월의 봄 예술 축전에 나오는 그 친손에 뭐
노래 부르며 그런.
단결 단결의 노래 부르며.
그리고 뭐 김일성과 관련된 노래도 많이 나오잖아.
그렇지.
4월달 되면은.
4월달은 김일성의 달이니까 거의 뭐
인민을 위한 노래는 없어.
이거 보고 저 흐드러진다 그러지.
와, 어머나.
대충 찍어도 잘 나올 것 같은데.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와,
숨이 막히다 막.
와. 자, 벚꽃을 보면 시한수.
시한수?
응.
벚꽃 네가 이뻐봤자지. 미니가 있는데. <laughs> 왜? 아니야?
시작은 좋았다.
아, 끝이야? 난 이렇게 간결하고 짧은 걸 좋아해. 네가 이뻐봤자지. 너는 일주일도 못 가는. 이쁘다 그래도. 미니 다음으로 이쁘다.
진짜 예쁘다. 저런 개나리는 평양에도 많았어가지고. <gasps> 와, 이걸 봐야 돼. 이거 뒤에 봐. 와, 뭔가 우리가 걸어온 길 같아.
<laughs> 미치겠다.
<laughs> 봄 타나 봐, 내가.
그래? 대충 구경하자. 뭐 무슨 시집고 난리네.
자기랑 함께 살아오다 보니까 돌아보니 벚꽃만 가득한 길이었어.
아, 힘들다. 대문자 이프랑 <laughs> 벚꽃 구경하기 힘들다. 아, 막 부담스러워.
우리들이 걸어온 길이 벚꽃길이었어? 그렇구나.
딴 거 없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면 꽃길이지 그게.
너무 밝아가지고 모니터가 너무 어두워. 어떡하지? 아,
안경 좀 사자 자기야.
카메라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어렵다.
꽃이랑 있어도 전혀 위화감이 없네 자기가.
참 이상한 말만 자꾸.
좋아하잖아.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리프트 탔습니다. 리프트. 예, 맞아. 리프트 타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서.
스키장 리프트 말고 처음인 것 같아.
그러네.
와, 너무 좋다. 위에서 보니까 벚꽃이 더 환하게 잘 보이는 것 같아.
연예인이랑 같이 이렇게 단둘이 리프트 타니까 좀 떨리네요.
저건 무슨 호수일까?
아, 왜 씹어요?
과천호수인가? 저기 호수가 있거든요. 서울대공원 저기.
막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걸어 올라오고 있는데 어떤 분께서 뒤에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봤는데 평양여자 남인이시죠? 그러면서 아, 잘 보고 있어요. 팬이에요. 그러시더라고요.
와, 이거 봐. 여기 밑에 봐. 너무 예쁘다.
근데 서울대공원이 엄청나게 크지?
그러게, 진짜 크다.
난 이렇게까지 클 줄 몰랐어.
꽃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저쪽에 앉았으면.
와, 저거 봐. 벚꽃 사이에 꽃둥지, 그 새둥지 있는 거 봤어?
봤어. 저 까치둥지인가?
아, 이거 호수바람이 좀 부네요. <laughs>
아, 이 리프트 밑에 이렇게 안전장치가 다 되어 있구나. 나는 완전히 밑에 그냥 바닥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아, 와, 오, 내려갔다!
오.
이런 거 너무 좋아. 와, 물 한가운데 위에 떠 있습니다. 여대로 빠지면 이제 물이에요, 물. 자기 수영 좋아하는데 한강도 한번 해봐.
아, 수영? 아이, 물고기 밥 되지?
도전해봐. 그 한강 도하 하는 사람들이 있어. 철인 3종 하는 사람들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해군에서 복무하셨거든.
오.
여름에 대동강 도하 많이 하셨어. 혼자서 나가가지고 이렇게.
그럼 그건 궁금한데 그거 집에 있었겠네?
뭐,
해군 셔츠.
없었던 것 같아.
흰색과 파란색 이거 줄무늬.
그거 주나 보통?
아, 왠지 해병하면 그 옷이 상징이잖아.
그 사진은 봤는데, 입고 찍은 사진은 봤는데 그런 옷은 없었던 것 같고.
아, 집에는 없나?
그때만 해도 나름 북한이 먹고 살기 괜찮았을 때라 그 밥을 하는데 식당 근무가 밥을 하는데 밥이 맛이 없으면은 이제 바다에다 그냥 통으로 버리고 막 그랬었다고 하더라고.
밥을?
반찬이랑 해가지고 맛 없으면.
대박.
그러고 막 그 병사들을 바다에 빠뜨려 놓고 거기다가 사과 던져 놓고 빵 던지고 막 해서 수영하면서 먹으라고. 그런데
양호하는 거네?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강하게 군인 훈련을 시키는 거지.
예쁜 것도 신고 나왔네.
이거를 사놓고 몇 달 만에 신었어. 그때 카페 할 때여가지고 신을 일이 없는 거야, 샀는데.
아,
우와, 좋다.
와, 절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와, 아, 이 파라솔.
좋다.
하늘을 나는 파라솔.
그대도 나와 같은가요? 나를 꿈꾸나요? 행복하다고 느끼나요? 난 아직도 꿈을 꾸고 있는가 봐. 아니죠, 아니겠죠. 오, 이거 밑에 봐. 저 뭐야, 왜가리야, 뭐야. 크네. 그치? 목욕하고 있는 것 같은데, 부리로.
근데 여긴 되게 자연적이잖아? 자연 상태 그대로 냅둔 느낌이다. 근데 이렇게 높이 올라와서 보니까 나무들에 새둥지가 꽤 많아. 나 오면서 지금 5개는 봤거든?
우리 집 평양에 살 때 창문 열면은 눈높이에 까치 둥지가 있었거든.
아,
그 아침마다 새벽에 까까까까까 막 하면서 막 같이 맞는 6번째 봄이에요.
근데 2019년에 만난 것 같은데?
근데 이 연애를 봄은 2020년부터잖아.
아, 그렇다. 맞다, 맞다. 6번째인가 봄.
근데 자기는 T라서 그런가? 이렇게 얘기하면 꼭 확인하려고 하더라. <laughs> 그냥 좀 감성적으로 아 벌써 그렇게 됐어 해주면 어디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오케이, 다시 해봐. 다시 말해봐.
우리가 함께 맞는 6번째 봄이야.
와, 벌써? 벌써 그렇게 빨리 지났어? 난 뭐 엊그저께 만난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우산들 이렇게 진짜 우산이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니, 우리나라에 우산이 차고 넘치는데 <laughs> 남는 우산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그 엊그저께인가 같이 버스 타고 오는데 신천 쪽이야?
아, 연대 그 신천 그 거리에 꽃이 너무 한 그루가 벚꽃이 너무 예쁘게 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거기서 막 <gasps> 사진 찍느라고 엄청.
막 사진을 밤인데도 벚꽃이 너무 예쁜 거야. 벚꽃의 하얀색이 막 어둠을 밝히는 느낌?
아, 나 학교 가다가 버스 타고 가다가 지나가면서 봤는데 엊그제야 촬영을 하는 거야. 도로에서.
누가?
드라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남녀가 촬영하는데 옆에서 꽃잎을 촥촥 날려주니까.
아, 로맨스 드라마 찍나 보네.
아, 역시 벚꽃 시즌이긴 하구나.
아, 분명 10년 전에 봤을 때도 사람들이 이렇게 꽃구경을 했을 거잖아. 10년 전에도.
그치?
근데 우리는 그때 무슨 꽃구경이야?
어.
<laughs> 뭔 소리야?
뭐 꽃을 가서까지 보나 가다가 지나다니다 보이면 꽃이지 뭐 그냥 그 생각이었는데.
쓸데없는 사치라 생각했는데, 아, 어느덧 저희도
맞아. 음,
봄이 오니까 꽃구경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음.
아무튼 임자를 만나서 내가 좀 삶이 다채로워졌어요.
그래요.
그래요. 식생활도 다채로워졌고,
난 또 나 때문에 활짝 필 꽃을 내가 지게 만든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 짝을 안 만났으면 지금쯤 소환사의 협곡에서 익명의 영웅들과 전쟁을 벌이고 있었겠지. 죽이네 살리네 하면서.
아, 그구나.
아니, 내가 한국에 와서 뭐 제약이 없으니까 내 활동에 정말 내 살고 싶은 대로 살아보니까 내가 약간 좀 히키코모리 <laughs> 성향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냥 혼자가 편한 그런 게 확실히 있어.
음,
그렇다고 뭐 어떤 조직에 들어갔을 때 그것도 너무 좋아.
음, 음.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고 사는 것도 좋은데 혼자 있는 것도 좋고.
혼자도 있어야 되고 같이도 있어야 되고 적절하게 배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 북한에서는 그냥 혼자 있고 싶다는데 끝까지 그냥 그랬으니까. 이게 북한에서는 봄이 되면 김일성 생일 맞아가지고 만경대 무조건 갔거든요, 견학을. 자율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한 번씩 꽃 구경하는 거지.
만경대 가면 그때 봄이라서 예쁘긴 해요, 거기. 거기.
사실 한국은 어느 공원을 가도 다 그 정도로 예쁘게 해놨는데 이제 북한은 만경대나 가야 또 그렇게 예쁜 걸 볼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런 거 있잖아. 거기는 어차피 민간인들 잘 못 드나들고 철저히 관리되고 뭐 주택지구도 아니고 공업단지도 아니고 아무튼 그 김일성 생가만이 그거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예쁘긴 한데 그래서 즐기지 못하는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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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맞아.
거기 있는 잔디밭에 함부로 못 앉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만경대 그 생가 그 지역을 한 바퀴 싹 다 돌고 나서 그 근처에 있는 뭐 만경대 유희장이라든가 그런 데 가서 그 빈 잔디밭에 가서 밥 먹고 그러잖아.
어, 그치.
근데 그 어떤 사람이 막 내 고향 집에 문짝을 뜯어가지고 탈북하다가 잡혔다고 비상이 걸린 거지. 그러니까 북한에서도 이제 뭔가 고향 집 문짝을 뜯어갔다 이러니까. 그래서 그때 북한에서 들었을 때는 야, 완전 간첩이네 막 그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한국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 뜯어다가 뭐 하려고 그걸 왜 뜯어갔지? 막.
땔감으로도 못 쓰겠다.
그니까.
북한 안에서만 가치가 있는.
아, 근데 너무 예뻐요.
뭐 여러분들도 벚꽃 구경을 다들 하셨겠지만 혹시라도 아직 못 하신 분이 계시면 대리만족이라도 <laughs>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봄이잖아요. 아, 너무 좋다.
그리고
광합성도 잘했고 꽃 구경 잘하고 갑니다.
네, 꽃 구경 잘하고.
여러분도 꼭 꽃 구경 오세요. 너무 예뻐요.
아우, 눈부셔. 감사합니다.